아돌라스쿨 홈커밍데이를 맞아 저희 기숙사를 찾아온 여러분 환영합니다.
네, 이번에도 자리를 비운 기광이 대신에 우리 인성 씨가 이렇게 함께 해주고 있는데, 그나저나 인성 씨 정말 이번에는 SF9 동아리만큼 정말 그 아돌라스쿨 연합 동아리 터줏대감 같은 후배들이 있다고.
네.
근데 그 친구들이 지금 온다고 하거든요.
네네. 저도 그 소문을 들어가지고 아까부터 저도 좀 긴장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 약간 선배답게 후배님들과 함께 한번 잘 한번 저 꼰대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 소문 들으셨구나. 네네. 와우. 아니에요. 오셨어요. 들어오세요. 와! 이게 누구야?
안녕하십니까.
다들 역시 들어올 때부터 이미 그죠? 터줏대감 느낌으로 들어왔어요.
예.
왜 이렇게 여유가 넘치시지?
아, 역시. 뭐 한두 번 온 게 아니니까요, 이제. 자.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아돌라스쿨 기숙사에 찾아온 다재다능 윤지성 동아리 대표 윤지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도 오랜만에 놀러온 아돌라스쿨의 새로운 레전드 동아리 AB6IX 대표 박우진입니다.
와우!
2022년에 이렇게 만난, 네, 어떻게 하다 이제 두 분이서 또 이렇게 나오게 되셨는지.
맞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혼자서 솔로 활동을 지금 다양한 분야에서 하고 있는데 우리 우진 씨가 AB6IX 동아리 거기서 좀 이렇게 잘 한번 큰 활약을 하고 있다고 해가지고 얼마나 큰 활약을 하나 한번 내 두 눈으로 봐야겠다.
네.
네, 확인을 한번 하러.
체크를 하러.
제가 또 이 친구도 잘 알기 때문에 도대체 어떤 활약을 그렇게 하시는지 제가
어허. 네. 약간
하긴 아까부터 뭐 약간
소문만 듣다가 한번.
맞아요.
뭐 무슨 안방 마님 같이 이렇게 하고 있는데 <laughs> 뭐 AB6IX만큼 이렇게 공을 세운 이렇게 동아리가 또 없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제가 볼 때. 그래서 오늘 한번 대결 구도로 이렇게 가서 우위를 좀 이렇게 가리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네.
오, 좋습니다. 예.
배틀 구도인가요, 약간?
약간 좀 없잖아 있죠. 예.
그만하시고요.
오케이.
네네네.
형이 지금 더 시끄럽거든요.
야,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야, 지금 너가 더.
네가 제일 시끄러워 여기서 지금.
지금 <laughs> 괜찮으세요?
저 그만하고 싶어요.
평소에 두 분의 사이는 어떤가요? 약간 서로에게 어떤 형이고 또 어떤 동생인지. <laughs> 약간 곁눈질을 지금.
아, 일단 제가 먼저 말할까요?
예. 먼저 한번, 예, 한번 훅 한번.
사실대로 말하면 진짜 너무나도 좋은 형이고요.
아.
정말 모두를 배려할 줄 알고 정말 자신을 희생하면서까지 이렇게 모두를 포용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우진이가 일단 너무 또 에너지가 넘치고 그런 친구기 때문에 좀 힘들어요, 저는.
네.
아.
저는 사실 그 텐션이 예.
좀 지친다.
사실 이게 평소에는 막 그렇게까지 텐션이 높은 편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금방 지쳐요. 그러니까 금방 지쳐요.
약간 그냥 치고 완전 빠져버리지 이제.
네.
네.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해야 되는데 형 한 번 치면 완전 빠져버리니까.
계속 빠져있어요. 예.
와, 이 완급 조절을 잘하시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이제 저희 지성 씨랑 우진 씨가 이제 각자 9월, 10월에 방문했으니까 4, 5개월 만인데 어떻게 지냈는지 좀 근황 좀 얘기를 해주시면.
저희 AB6IX가 콘서트를 또 앞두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에비뉴 신입생들에게 또 멋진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연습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와, 공연 준비 중에.
네.
저희 윤지성 동아리가 요즘 또 뮤지컬 활동에 사실 좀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썸씽 로튼이라는 뮤지컬에서
아, 썸씽 로튼 하고
네.
예.
계구나.
거기서 또 셰익스피어라는 네, 역을
와.
그렇죠.
맡아서 열심히 지금 활동을 하고 있어요.
좀 기억에 남는 그런 대사나 아니면은 뭐 넘버나 한 소절 부탁드리면은 괜찮을까요, 혹시?
아, 네, 그럼 제가 <clears throat> 저 창문 틈 부드러운 불빛 고마워요. 저곳은 동쪽 줄리엣은 태양 요런 네 노래가 있습니다. 네.
또 그게 분위기가 반전되잖아요, 그 부분에서.
맞아요, 맞아요.
와, 너무 더 듣고 싶네요.
오, 맞아요.
예, 공연장에서 확인을 하셔야겠네요.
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공연장에서 네.
더 듣고 싶으신 분은 네,
공연장에서.
공연장에.
공연장에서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그렇다면 우진 씨는 제가 알기로 또 AB6IX 동아리에서 메인 댄서이시고 또 안무도 직접 짜신다고 들었는데.
네.
그러면 혹시 우진 씨가 직접 안무를 만들었던 곡들 중에서나 가장 좋아하는 곡이 뭐 곡의 동작이 있다면?
많은 수록곡을 짰지만 또 이제 타이틀곡만 좀 말씀드리면 불시착이라는 또 노래가 있는데
네.
예.
이 곡은 뭔가 제가 의미를 좀 많이 부여하고 싶어서 제가 작사, 작곡에 안무까지 다 참여한
불시착.
와, 세상에.
그런 건데 이제
오.
약간 이런 노래.
아. 약간 이렇게 살랑살랑 이렇게 매력적인 춤선을 보여주시면서 멋있었습니다.
네.
예. 근데 오늘 공부를 좀 했는데 AB6IX의 가마 엔딩 동작하고 불시착의 시작 동작을 이어지게 만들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맞나요, 혹시?
맞습니다. 이제 사실 네, 맞아요.
스토리가 연결되는.
이 동작이에요. 가마라는 곡의 엔딩 동작이 이렇게 해서 끝나는데 마지막에 내리면 불시착이 바로 안무가 시작됩니다.
네. 오.
그래서 약간 뭔가 이렇게 이어지게 만들어 봤어요.
아, 와.
네.
오.
또 말만 들으면 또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으니까
네.
네네네.
이제 같이 한번
오,
네, 어떻게 하면
어떨까
네네, 한번.
되나요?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느낌이 90%입니다.
느낌 필로 가야 되는구나.
Like a flying 하고 뚜두두둥 손가락을 뚜두두둥 하면서 눈을 이렇게 뚜두두둥 감싸고 그다음에 바로 불시착이 나오면서 뚱뚱뚱뚱뚱뚱뚱 하면서 눈빛이 90%예요.
하고 뚜두두둥 뚜두두둥. 네. 뚱뚱뚱뚱뚱뚱뚱.
아, 눈빛이 진짜
아.
네, 그냥 이게 이어집니다.
99%네. 오.
이제 바로 음악이 있거든요. 네, 음악으로 한번 해볼게요.
아.
Like a flying 뚜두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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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렸다가
피하지 않고 있어요, 계속.
오! 와우!
오랫동안 해야 되는군요. 야, 이거 진짜 이런 게 어려운 거거든요.
예, 이게
오랫동안 하는 거. 지금 끝까지.
아직까지 하고 있어.
지성 씨 끝까지 하고 있습니다. 야. 아, 끝까지 하네.
괜찮아요?
이건 뭐였죠?
아니 뭐 여러모로.
아, 여러모로.
여러모로.
완전 좋아.
와, 카메라를 이렇게
네.
예, 잡아 먹어야죠.
잡아먹는 모습.
예.
또 이제 두 분이 알고 지내신 지가 꽤 오래 되셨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서로의 동아리에 대해서도 그만큼 지켜봐 오셨을 텐데 각자 생각하는 우리가 상대 동아리보다 이건 조금 낫다 하는 게 혹시 있으시다면 자유롭게 그냥 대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뭐가 있으시죠?
일단 뭐 인원수로 약간 살짝 밀어붙인 다음에
그러니까 물량 이제.
그리고 이쪽 동아리에 래퍼가 없잖아요.
어?
아,
랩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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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랩해요?
저 푸듀 했을 때 저 쇼타임 래퍼 2 출신인데요?
와우. 뭐라고요?
I love you girl.
지금 자세도 약간 래퍼 같으세요.
절대 뻔하지 않아. 저 쇼타임 때.
<laughs> 지금 래퍼도 약간 얘기하듯이 그죠?
예.
편하게 그냥.
약간 자세도 지금 약간
예.
그거 얘기해 주세요, 저한테.
뭐야?
저희보다 나은 점.
<laughs>
눈빛, 눈빛.
아.
야, 조금 네, 무서워요 <laughs> 분위기가.
예.
관록.
아, 약간 경험과 이런 것들.
예. 이제 제가 나이가 이제 30대 접어들다 보니 또 이게 친구들 애기잖아요, 아직.
네네.
예.
<laughs>
아무래도 밥 좀 또 더 먹었고 하니 이제 그런 면에서 이제 뭐 여러모로 낫지 않을까.
네.
어허.
인정합니다.
<laughs> 두 사람의 대답을 좀 들어봤는데 조금 더 사실 더 자세히 알고 싶어요.
네. 그쵸, 재밌어요.
서로에 대해서 과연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속마음을 알아보기 위해 저희가 사실 준비한 게 있습니다. 자, 박우진의 윤지성 보고서. 동아리 윤지성. 동아리에서 맡은 포지션.
맡은 포지션은 센터.
네.
아하.
이제 혼자니까 네, 센터.
센터.
네.
네, 잘 어울릴 것 같은 포지션은?
보통 그룹 내나 동아리 내에서 정말 맛집을 너무 잘 알고 그 사람에게 음식을 맡기면 무조건 맛있는 걸 먹을 수 있다라는 그런 멤버가 있잖아요. 형은 맛집을 되게 잘 알아서 명언 있잖아요.
아.
뭘 믿어?
오늘의 한 끼는 평생 돌아오지 않을 한 끼다.
와, 밥의 철학이 확고히, 예, 맛잘알, 맛잘알.
진심입니다. 예.
네, 맞아요.
예.
음식 주문 담당.
바로 그 다음이 나와 윤지성의 평소 관계. 땡땡 둘 다 시끄럽지만 서로 조용히 하라는 관계. <laughs>
맞아요. 저희는 실제로는 싸운 적, 뭐 싸울 나이도 아니긴 하지만 약간 장난으로 항상 떽떽거리는 거 있잖아요, 서로.
맞아요, 맞습니다.
아.
그리고 둘 다 너무 시끄러운데 서로 조용히 하라고 해요.
네.
야, 우진아, 왜 이렇게 시끄러?
조용히 해. 야,
형이 지금 더 시끄럽거든요.
야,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야, 지금 너가 더 만나면 항상 이렇게 해요.
네가 제일 시끄러워, 여기서 지금. 만나면은.
진짜 이런 사이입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그래도 이건 내가 더 잘한다. 요리, 랩, 운동, 체력 얼마나 오래 떠들 수 있는가.
뭐 이렇게 많어.
네.
일단 밥을 정말
되게 많아요.
한 두 개만 빼.
잘 챙겨 먹지만 요리를 하는 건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두 개만 빼래. 같이 안 살았어서 그래.
거짓말 하지 마요.
아니야, 아니야, 맞습니다.
그냥 뭐 어디 촬영하면서 한두 번 해봤겠지.
아니야.
어디 촬영하면서 한두 번 해봤겠지.
아니야. 그게 아니고 같이 안 살았어서 그래요. 이 친구가 저랑 같은 숙소가 아니었어요.
무슨 같은 숙소일 때가 한 번도 안 했는데.
그러니까 층이 달라가지고 야, 뭔 소리 하는 거야. 아예.
<laughs>
와, 뜨겁습니다. 네,
예.
네네.
다음 한번 또 읽어주세요.
이건 좀 아쉬운 것 같다.
네.
생각보다 알려진 거에 비해 막 재밌진 않다. <laughs> 아, 이거
생각보다 알려진 거에 비해 막 재밌진 않다. 와.
거의 마라탕인데요?
왜냐면 그 서바이벌 오디션 할 때 되게 입담 좋고 되게 센스 있는 재치 있는 말들로 알려졌었는데 또 그렇게 알려진 것보다 말할 때마다 이렇게 막 빵빵 터지고 그런 적은 잘 없어서 약간 그런 느낌으로.
우진 씨. 그쵸. 맞아요, 맞아요.
네.
어떠세요?
아니,
왜 갑자기 왜 눈물을 흘리세요?
지금 그만하고 싶어요.
아니. <laughs> 아, 지금 굉장히 셉니다.
괜찮으세요? 눈물이.
다음에 나만 아는 윤지성과의 에피소드. 같이 곱창 먹었다.
네, 이때가 밖에서 밥을 같이 먹은 게 둘이서 먹은 게 처음이야. 기억나요?
야, 처음 아니야. 너 무슨 얘기하는 거야? 언제적 얘기하는 거야, 지금? <laughs> 휴가?
형이 군 복무를 하기 전인지 아니면
아,
휴가인지.
휴가인지 그 시기가 가물가물한데 어쨌든 둘이서 어디를 나와가지고 곱창을 단둘이 먹었어요.
요거 관련된 에피소드는 저도 준비를 했거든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이따가 제 거 할 때 털죠.
아, 이따가 오케이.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윤지성에게 하고 싶은 말.
건강 조심해요. 괄호치고 진심으로. 형, 너무 좋은 사람이에요.
네.
<laughs> 저 괄호가 되게 눈에 들어오긴 하거든요.
네, 진심으로.
<laughs>
이거 다 약간 일부러 재밌게 쓰려고 한 거고요.
네네.
제 진심은 정말 마지막에 형은 진짜 너무 많은 말을 할 필요 없이 딱 정말 좋은 사람인 것 같고요. 이제는 정말 건강을 조심해야 할 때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또 이제 지성 씨 또 타이밍이
아, 봐야죠. 네,
전 진짜 훈훈하게
왔거든요.
요거는 또 이제 우리
적었거든요.
예.
저 여기 옆에 보이죠? 동아리 옆에 하트도 붙인 거.
아, 그렇네요.
제가 얘는 막 정없이 그냥 윤지성 썼는데 저 옆에 하트 이렇게 <laughs> 해가지고.
<laughs> 일단은 말씀해 주신 것처럼 동아리는 AB6IX하고 하트를
맞아요.
네.
붙여주셨고, 나와 박우진의 평소 관계.
처음에 직장 동료라고 썼어요.
예, 처음에 직장 동료였는데 옆에 이제
네, 옆에.
친한, 예.
친한 가요계를 나중에 쓰신 것 같아요.
네, 친한 가요계 쓰고 저 앞으로 붙이셨습니다.
예.
아니 진짜 우진이 같은 경우는 불편한 사람이 아니에요, 저한테. 네.
아,
그래서 언제 봐도 사실 뭐 어색하지도 않고 불편하지도 않고.
네.
약간 좀 실망인 것 같아요. 약간 좀 실망인 것 같아요.
왜?
진짜 실망한 것 같아.
아, 저는 진짜 약간 마음의 상처를 살짝 받았어요. 아, 친한 가요계 직장 동료라는 저 말이 되게
봐봐. 보시죠. 저희는 사실 집보다 어디에 더 오래 있습니까? 방송국에 더 오래 있고 가요계에 더 오래 있지 않습니까?
아, 그쵸, 그쵸.
예.
제 삶이에요. 제 전부고. 방송국과 가요계는 제 삶의 전부입니다. 근데 그런 곳에서 함께 있다라는 거예요.
네네네.
그러니까 제 삶의 일부라는 소리입니다.
와우.
저 오늘도 우진 씨 온다 그래서 여기 나온 거예요.
와.
진짜로.
어,
진짜야.
진짜?
응. 우진이랑 한다 그래서 나온 거예요, 진짜로.
약간
찐이야.
좋아요, 이제.
감동받으신 것 같은데요?
이제 좋아요.
좋아요.
<laughs> 사랑하는 마음은 또 확인받아야 되거든요.
네, 좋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이제 나만 아는 박우진과 에피소드는 양꼬치가 있어요.
이거 아까 말해준다고 했는데 좀 다른 거네요, 메뉴가.
네.
서운합니다, 우진 씨 일단. 서운합니다, 우진 씨 일단.
아, <laughs>
예, 일단 뭐, 예, 말해줘요.
예. 우진 씨 저 서운해요. 제가 이제 군대 휴가를 나왔었을 때였을 거예요.
네.
네네.
그때가 아마 저녁 좀 먹자 이래가지고 우진이랑 둘이 만나서 밥을 먹으려고 갔는데 곱창집 문을 닫은 거예요. 그래서 양꼬치집을 갔어요.
아.
그 옆에. 그래서 우진이가 어떻게 형 군인이니까 제가 살게요. 이래가지고 갔어요.
아,
군인이니까 제가 살게요.
형, 내가 살게요.
멋있다, 멋있다. 네.
갔어요. 그래서 양꼬치 엄청 먹고 막 면도 먹고 볶음밥도 먹고 엄청 먹었어요. 근데 다 먹고 나서 제가 그냥 예의상 우진아 내가 살게 이랬더니 그럼 그러세요.
네.
그러더니 그럼 그러세요. 그러더니 <laughs> 제가 계산한 거예요.
아, 잠깐만. 우진 씨가 저 멋있게 가서, 아, 형 군인인데 내가 살게 하고 딱 갔는데 지금 지성 씨가 그냥 계산한 거잖아요.
내가 계산했어. 내가 계산했어. 예. 네네네.
아, 진짜로?
아니 그러니까 안 말리더라고. 옆에서 그냥 가만히 있어.
<laughs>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표정으로 가만히. 그래서 그냥 제가 계산하고.
서운할 수도 있겠다. 근데 지성 씨 입장에서는.
맞아요.
근데 저는 그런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어요. 형들은 동생한테 얻어먹으면 안 된다.
<laughs> 갑자기
저 이런 말을 들었어요, 진짜. 동생은 형한테 살 필요 없다. 어떤 형이 이랬습니다, 진짜.
어떤 형이?
그래서 절대 저는 계산하고 싶어도 못 하겠어요, 저한테.
저한테는 그러실 필요 없어요. 얼마든지 사주시고, 예, 언제든지, 예.
다음에 한번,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박우진에게 하고 싶은 말, 곱창 언제 사줄 거야? 마무리는 곱창이에요.
근데 이제는 뭐 사주고 뭐 그럴 게 아니고 아까 뭐 보니까 뭐 뮤지컬도 하고 이렇게 하신 것 같은데. 뭐 이제 제가 사줄 필요가 있나?
아, 뮤지컬에서 돈 좀 벌었는데 지금 내가 사야 되나 이거죠, 지금.
예, 뭐 많이 아니 드라마 하시고 뮤지컬 하시고 뭐 지금 하시는데.
그쵸. 근데 이제 생각보다 이렇게 들어오는 게 없어요.
예?
생각보다 들어오는 게 없어요. 이게 혼자 하다 보니까 <laughs> 예.
장난이고 진짜 한번 가면 진짜 사줄게요.
뭐 그렇게 해서까지 얻어먹고 싶지 않습니다.
아, 네.
<laughs> 근데 확실한 거는 이런 얘기를 듣고 나니까 정말 그만큼 친하고 각별한 사이라는 걸 저희가
네.
아, 그러니까요.
아주 제대로 확인을 한 것 같고요.
진짜 정말 이렇게 친하니까 이렇게 방송에서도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렇지만 오늘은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동아리 대항전을 체력 괜찮으세요?
이제 시작인가요?
저
<laughs>
저희가 아직 시작을 안 해.
지금 오프닝 아직 안 했는데 오프닝, 이거
예.
네,
저희가 게임,
오프닝이거든요.
여기 나올 때마다 느끼지만 오프닝이 정말 길어요.
예.
<laughs> 여기는 나올 때마다 느끼지만 이게 그쵸?
아직 시작을 안 했어요.
인성 씨 어때요? 인성 씨가 지금 오늘 special MC를 하고
예.
그러니까요,
계세요.
예, 예, 예.
인성 씨.
어때요? 좀 얘기해 주세요. 어때요? 지금 해보니까.
아, 정확히 그 느낌 그대로예요.
그쵸?
<laughs> 그럼 지금부터 윤지성 동아리 대표 윤지성, AB6IX 동아리 대표 박우진의 총 4종류 동아리 대항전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자, 눈을 감으셨죠?
파이팅!
자, 준비하면 시작해 주세요.
시작했습니다.
지금 이거 생각해보니까 말이 안 되는데?
할 수 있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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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와, 저거를 뭐야?
어?
엄청 많이 담으셨다.
이게 돼?
보통 이 형의 심리라면 당연히 막 못하게 끝에 놔뒀을 거야.
야, 이게,
야, 나 그래서 아니야.
야, 저걸,
야, 야,
와, 안 돼요.
야, 저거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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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와.
아니, 어디 있는지는 알아야 되잖아.
예, 바구니.
바구니 위치는 추측 가능합니다.
어?
오!
어?
오!
뭐야?
새로운 방법!
뭐야?
새로운 방법.
우와, 야, 이거 바구니를 자꾸 이렇게 해도 되구나.
그쵸, 바구니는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와.
세상에.
자, 손을 대면 안 됩니다, 위에.
야! 야, 너 신입생들 집 사줄 거야? 왜 이렇게 많이 담어?
오!
야! 왜 이렇게 많이 담냐고!
아, 방금 너무 아쉽게, 그죠?
방금?
아, 진짜 아쉬웠어요.
방금 너무 아쉽게도, 너무나도
방금? 아.
아니, 이렇게 많이 담으면,
아쉽게, 아, 드디어!
와.
아,
아니, 이렇게 많이 담으면 돼요? 아니, 너무 많이 담잖아. 뭐야, 이거? 너무 많이 담잖아. 뭐야, 이거?
아, 또 이 형 게임 이상하게 났네?
와, 눈을 안 감는 것도 대단하네요. <laughs>
이거 뭐 엄청 많아, 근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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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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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다른데?
와.
대단한 능력입니다. 우와!
우와!
오, 뭔가 오는데.
우와!
우와!
오, 뭔가 오는데.
이거 월척이에요, 월척.
와, 월척을 지금.
야, 야, 대단하다 진짜 박우진 진짜 대단하다.
예.
야.
자, 끝났습니다.
아, 얼마.
자, 끝났습니다.
아, 얼마.
아, 뭐야.
아니, 아무데나 막 끊어가지고.
와, 영원을 획득하셨습니다.
아, 이렇게. 예.
이거 너무 어렵네요.
아니, 근데 모서리에 놓은 거는 정확히 맞추셨어요.
우진 씨 이렇게 가지고 어느 세월에.
자, 하시면 됩니다.
자, 준비.
어디야? 바구니 어딨어? 아, 네, 예.
바구니. 자, 바구니 챙겼죠? 자, 갑니다.
네.
준비.
시작!
여기 있잖아, 이거.
오! 오!
여기 있잖아, 이거.
오! 오!
우진 씨의 표정을 지금 보십시오.
이 손 끝에 있는 감각.
우와.
오, 약간.
이거 있잖아. 이거 아닌가요?
우와!
우와!
손 끝에 있는 감각으로. 이게 바로 연륜에서 나오는, 네? 그냥 어렸을 때부터 얼마나.
우와!
저희 집은 어렸을 때부터 제가 어렸을 때부터 짜장면집을 했기 때문에 저는 이런 돈내 확실합니다.
지금.
아, 이런, 이거 그거네. 이거 비싼 거. 감각이 딱 느껴지는. 이거 비싼 거죠?
우와.
이거 비싼 거죠? 이거, 그러니까 질감이 딱 달라.
우와!
지금 박우진 긴장했지, 지금? 조용하다, 너.
아니, 이거 연습하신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네, 돈의 질감이 다릅니다.
이제 20초 남았습니다.
예. 뭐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이런 식으로 뭐, 여유 있게. 이런 식으로 뭐. 뭐야, 내 바구니 어디 갔어? <laughs> 내 바구니 어디 갔어? 야, 내 바구니 어디 갔어? 어? 제 돈이 없어졌어요.
조심, 조심, 조심히.
제 돈이 없어졌어요.
자, 조심.
여기 있다, 여기 있다.
<laughs>
자, 마지막!
예.
자, 끝났습니다.
아, 300억 9만 1,000원입니다.
예.
와.
와.
이렇게 해서 지성 씨, 우진 씨의 첫 번째 대결은 지성 씨의 승리로 끝났고요. 네, 네.
와.
자, 여기.
바로바로 홈커밍데이 lucky draw 추첨권을 하나 드리도록
네.
오, 와우.
하겠습니다.
와우.
저희가 교환을 해드립니다, 이제.
네네.
자, 준비하시고 시작!
지성, 이게 왜 진짜야?
지성. 와, 정답.
와, 정답!
바로 정답.
우진. 누구 물어보는 사람.
오, 정답.
오, 정답!
어떻게 잘 알아, 이렇게?
지성, 심할서 또 쓴다고.
아, 땡.
심할서 아닙니까?
심할서 아닙니다.
우진. 말을 또 그렇게 하냐, 서운하게.
아, 비슷한데 진짜 비슷해요.
진짜 비슷해요.
지성, 말 또 서운하게 하네.
정답!
정답!
완전 정답.
완전 주워먹기.
완전 주워먹기. <laughs> 네, 좋습니다. 네.
고신감래는
보신감래? 사자성어 아닌가요?
아, 근데 그 뜻이 아닙니다.
아, 완전 다른 뜻이군요.
네, 완전 다른 고자를 알려드릴게요. 고용해 주셔서, 고용해 주셔서.
그쵸?
고용해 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레.
아, 아니죠.
레가 뭐지?
감사합니다.
자,
네?
레가 뭐지?
지성?
고용해 주셔서 진짜 감사할래?
아,
아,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약간 퇴근.
아, 고용해 준 건 진짜 감사한데 나 퇴근할래.
퇴근하고 어디 가요?
퇴근하고 집에 갈래.
오케이, 집에입니다. 정답입니다.
정답, 정답.
여러분들, 진짜 어렵습니다.
아, 힘들다. 힘들 일이야?
자,
전공.
우진.
우진.
전 공무원입니다.
맞아요?
아니요.
아니요. 근데 왠지 맞는 것 같아.
야,
이거 쓰고 싶은데요?
쓰고 싶은, 야, 전 공무원입니다.
아, 우진.
저 써도 돼요, 이거?
전 공부 중입니다.
네, 우진. <laughs> 그런 게 아니에요.
아, 이런 거 아니에요?
뭐뭐뭐뭐예요.
뭐.
약간 그 싸이월드랑 관련이 있습니다. 싸이월드.
아, 그쵸.
전체 공개.
정답.
아.
아, 끝났습니다.
정답.
아, 우진.
전체 공개. 자, 이거 쉽죠? 네, 우진.
억지 텐션.
정답.
우진. 긍정적으로 살자.
오.
와, 갑자기 이거 빨라요?
지성 공감 능력 제로.
지성.
오!
우와, 맞아요.
어?
와, 이것도 어렵다.
이거 진짜 어렵다. 진짜 어렵다.
이거 약간 재밌게 약간 막 이렇게 툭툭 던지는 걸 뭐라고 하죠?
맞아.
약간?
애드립?
그쵸? 약간 그거랑 관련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거랑 관련됐습니다.
예.
드립이야.
맞아요. 맞아요.
드립인데
자, 오케이.
아, 나 앞에 두 개 알았어. 진짜. 확실해.
말해줘요.
아, 뭘 말해줘요?
<laughs> 말해줘, 그럼.
아, 앞에 거만 말해줘요.
<laughs>
내가 드립 알려줬잖아요.
아, 뒷부분 생각하고 생각나면 말해주세요. 그럼 저도 말해드릴게요. 우진. 실패한 드립은 관심을 갖지 말자.
아, 이거 근데 이거는 사실 예, 맞아요, 맞아요.
와, 진짜 비슷한데. 정답이야. 그래, 맞아, 맞아. 정답이야.
뭐예요?
실패한 드립에 관심을 주지 말자.
와우.
맞아.
아, 이건 정답.
정확히 정답이야. 네.
와, 이거 맞추다니.
와.
재당슈만?
이거 뭐야?
이게 더 어려운 것 같은데요?
제가 당신을
네.
맞는 것 같은데, 여기까지?
슈게임.
슈가 뭐 있죠?
슈퍼맨.
슈.
슈크림.
윌리엄 셰익스피어가 뭐였죠?
제가요?
예.
제가 뭐였죠? 뭐 작가죠.
그 당대 완전
제가 당신을 슈퍼스타로 만들겠습니다!
정답! 와, 좋습니다. 야, 여기서 끝났는데요.
예.
아, 너무 어려운 거 아닙니까?
야. 자, 이렇게 해서 지성 씨가 6개를 맞추셨고요.
형 너무 많이 맞.
우진 씨가 4개. 와, 지성 씨가 또 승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깜짝이야. 아.
감사합니다.
잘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와, 럭키 드로우 추첨권
네.
와.
네, 있어요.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형 잘하네요.
와.